공천 대가로 국회의원 세비를 나눠 가진 혐의로 기소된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에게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검찰이 기소한 지 십사 개월 만에 나온 일 심 판결입니다. 김건희 씨가 관련 혐의에 대해 일 심에서 무죄를 받은 지 팔 일 만이기도 합니다. 재판부는 두 사람 사이에 오간 돈은 정치자금이 아니며 공천과 관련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명 씨가 휴대전화와 유에스비를 숨기도록 지시한 증거 은닉 교사 혐의는 유죄로 인정됐습니다. 배승주 기자입니다.
명태균 씨는 이천이십이 년 창원 의창 보궐선거에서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을 거론하며 김건희 씨 이름을 꺼냈습니다.
어, 오늘 여사님 전화 왔는데 내 고마움 때문에 김영선 걱정하지 말라고.
네. 네네. 음, 네네. 음.
내가 고맙다고.
네네.
야, 자기 선물이래.
김 전 의원은 실제 공천을 받아 당선됐고 이후 명 씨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이 김 전 의원의 세비 절반을 가져갔습니다.
내가 세비 반을 가져가는 거가 불법이 아니라 나는 합당하게 받아간다라는 걸.
검찰은 두 사람이 공천 대가로 세비 팔천여만 원을 주고받은 것으로 보고 정치자금법 혐의로 기소해 지난해 십이월 각각 징역 오 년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일 심 재판부는 두 사람이 주고받은 돈은 정치자금이 아니며 공천 대가로 볼 수 없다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명 씨가 김 전 의원 캠프 총괄 본부장으로 근무하면서 받은 급여나 채무 변제금으로 판단했습니다. 명 씨가 부탁해 윤 전 대통령이 당시 공천관리위원장에게 연락했다는 측면에서 명 씨가 공천에 영향을 미쳤다고는 봤지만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어?
예.
뭐 이렇게 말이 많네 당에서.
김건희 씨 일 심 선고와 마찬가지로 당시 공관위에서 다수결로 결정된 사안이라고 했습니다. 지방선거 예비후보자 두 명으로부터 이억 사천만 원을 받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도 무죄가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다만 명 씨가 처남에게 휴대전화 세 대와 유에스비를 숨기도록 지시한 이른바 황금폰 은닉교사 혐의에 대해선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명태균, 김영선 일 심 선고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 예예예.
그런데 그 판사가 우리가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판사야.
그 면세점 판사예요.
면세점 판사.
네, 제가 제가 국감 때 문제
예.
아아아아아아.
제기했던.
사진 좀 올려봐봐요.
네.
그 목이 길어 슬픈 판사 있잖아요. 사진 올려보세요. 네. 바로 이 김인택이야. 그래서 나는 이따가 자- 집중적으로 다룰 겁니다.
아, 맞아. 예예예예. 예.
이번 판결이 나는 공정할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질 거라고 봤어요. 근데 이제 지금 속보로 나오고 있는데 공천대가 돈거래 의혹과 관련해 가지고는 명태균, 김영선 다 무죄 선고를 했다고.
아.
그리고 증거인리, 은닉 교사 요런 것만 지금 유죄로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야.
예.
그래서 이 사건은 이따가 저희가 다루겠지만 사법부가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
아, 심각해요, 이거.
사법부. 그래서 사법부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해야 돼요.
예.
예, 이게 정말 심각하거든. 사법개혁이 정말 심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와, 내 진짜 이럴 줄 알았는데 또 역시 이렇게 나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그리고 뭐 증거인멸교사 혐의 등등으로 어, 기소가 됐거든요.
예.
명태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형이 육 년, 그리고 김영선이가 오 년.
예.
그 뭐 세비 반팅 뭐 이런 거 있잖아.
세비반띵 있었죠.
어, 한 팔천만 원 세비 반팅하고, 그 다음에 또 지방선거 나갈 후보자들한테 몇 억씩 받아먹고, 이 굉장히 이거 좀 죄질이 안 좋은 그런 혐의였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근데 관련해서 지금 선고가 나왔는데 정치자금법 관련해 혹시 그 속보를 좀 전해줄 수 있을까요?
일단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기소가 됐지 않습니까? 모두 무죄입니다. 예.
와,
명태균, 김영선.
네, 둘 다 무죄고요.
예.
미치겠다.
단 명태균 같은 경우에는 증거은닉 교사 혐의 이 부분에 대해서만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나머지는 모두 무죄입니다.
와. 와, 진짜 나오는 것마다 이러면 어떡하지 진짜.
김인택이 얼굴 다시 한번 보고 갑니다. 김인택이. 김인택이가 면세점으로부터 명품을 받았다는 의혹 제기가 있는데,
맞아요. 예.
사실 명태균하고 김영선 두 사람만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데 같이 기소가 된 사람이 김태열 저,
예.
아, 김태열, 네, 네,
저 미래한국연구소 소장하고 배모 그 전 경북 고령군수 예비후보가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모 전 대구시 의원 예비후보 이 다섯 명을 다 지금 기소를 했거든요.
네.
다섯 명 다 무죄예요.
아니 그 심지어 우인성이조차도 돈 받은 걸 인정했거든.
네.
우리 우인성이조차
네.
예.
예비 후보한테 돈 받았다. 그러니까 윤석열한테 돈 안 받아도 된다고 했다고
그렇죠.
아, 맞다, 맞다.
우인성이조차.
네.
근데 그것도 무죄가 났다고?
다 무죄예요. 정치자금법은 다 무죄입니다.
와.
너 뭐했냐 김규현이?
아니 제가 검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성장, 성장, 성장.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심각하잖아요, 이거.
진짜 어처구니 없네.
거의 처분이 없는 판결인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우인성보다 더 심해요.
와, 이거 진짜 심각하네. 아, 우인성보다 더 심하다고 봅니까?
네, 우인성보다 좀 더 더 심하다고 보고 명태균 씨 죄, 죄명이나 이런 걸 보면은 크게 세 개거든요.
네.
그 증, 증거은닉 교사 그거는 빼고 보면 두
예.
뭐 제일 약해.
개인데
그 의미도 없어.
그렇죠.
세비 반띵이 하나고 이제 공천거래 자금 수수가 하나인데 저는 세비 반띵 부분은 예전부터 걱정을 많이 해왔어요.
네. 네.
초창기에 제가 검찰 창원지검에도 계속 경고를 했습니다, 사실.
아.
왜 그러냐면 예상치, 그러니까 예상했던 바가 명태균 씨를 정치자금법은요, 정치인이 돈을 받거나 아니면 정치 활동을 하는 사람이 돈을 받아야 성립이 되거든요.
아. 네네. 네.
일반인이 받으면 정치자금법 위반 안 된단 말이에요.
음.
명태균 씨를 지금 정치 활동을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냐?
음.
정치인은 아니고.
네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제 생각은 김영선이 명태균한테 세비반띵으로 돈을 준 거잖아요.
네.
그런데 명태균 씨는 창원지검에서 그 설정한 바에 따르면 김영선을 위해서 정치 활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음.
예. 그러면 김영선이 명태균이 자기를 위해서 정치 활동하는 사람인데 돈을 줬어요. 자기가 자기한테 돈 준 거잖아요. 예.
음.
이상하잖아요.
음.
논리가.
음.
그거 이거 맞냐? 라고 제가 계속 경고를 했습니다.
음. 음.
다시 구성해라 이거. 명태균은 누가 보더라도 김영선을 위해서 정치활동하는 사람이 아니고 윤석열을 위해서 정치활동을 하는 사람이다.
네. 아.
그렇게 구성해야지 이게 아귀가 맞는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아. 아, 근데 그 윤석열까지 올라가는 게 부담스럽다 보니까.
그런데 거기서는 걱정하지 마라. 우리도 검토를 다 끝냈다라고 호언장담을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그래 그러면 뭐 믿겠다.
음.
그렇겠지 뭐 하고 있었어요.
네네.
근데 뭐 아니나 다를까 반띵 무죄 탁 떴고.
아, 그래도 이건 너무해.
근데 진
그러니까 기소가 잘못됐다 손 치더라도, 왜냐하면 우리는 검찰도 문제 의심을 많이 했으니까.
네. 그렇죠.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심각해.
그리고 이제 더 심한 게 공천거래 이 부분이에요. 반, 예,
공천거래.
전거래.
저는 반띵은 뭐 그렇다 치고 사실은 실형이 나올 거라고 전 봤는데 실형은 공천거래 여기서 나올 거라고 봤거든요.
네.
왜냐하면 수수한 금액이 이억 사천만
아.
음.
원이에요. 이게 예, 예, 아니 각각 일억 이천씩.
배모 씨한테는 일억 이천, 이모 씨한테는 이억 사천.
음. 그 총, 총 이억 사천.
아, 그래요? 아, 각각 일억 이천씩.
예.
어.
그리고 이억 사천짜리 정치자금법 위반이 유죄 나오면은 이건 무조건 실형이에요. 그 뭐 이걸로 집행유예 할 수가 없다고요.
음.
금액 자체가 억
네.
음.
단위인데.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크게 의심을 안 했는데 예.
네. 이거 완전 무죄 나왔어요, 그냥?
<laughs> 어이가 없어요.
아니 나도 무죄 중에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그거예요.
어이가.
지방선거 출마 희망자한테 일억 이천씩 받은 게 이게 어떻게 무죄가 났지?
근데 제가 지금 뭐 보도를 볼 수가 없는데 그 무슨 무슨 논리?
무죄 이유는 아직 상세히
아, 나오진 않고 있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보도가 안 되고
지금
네.
있어요.
아니,
제가
근데 예.
이거는 그 대단한 우인성이조차 이거는 받은 걸 인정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 어떻게 무죄지 이게?
아니 좀 전에 이제 선고가 두 시 십 분부터 이십 분 사이에 났고
예.
네.
이제 조금 전에 기자단에 어, 설명 자료가 뿌려졌는데
그 보도자료 나왔어요.
아, 네네.
지금 뭐 자세히 못 봐서 대강 보니까 아 그러니까 지방선거 예비 후보자들이 돈을 빌려준 시점이 일억 이천씩 빌려준 시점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한 네다섯 차례에 걸쳐서 쪼개서 주거든요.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주는데 그 당시는 지방선거를 너무 한참 앞두고 있던 시점이었다.
예.
음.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칠 개월에 걸쳐서 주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방선거 아직 너무 멀어서 당시에 뭐 예비 후보 뭐 뽑지도 않을 텐데 그때 준 게 이게 왜 정치자금이야? 판사가 이렇게 봤네요. 이렇게 봤고
아니지.
아.
얼마 안 남았죠, 지방선거가.
더구나 그러니까 또 준 돈, 또 준 돈을 그 이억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사천을 대부분 어, 미래한국연구소의 운영자금으로 썼, 썼다.
응.
어, 명태균이 뭐 특별히 가져가지 않았다. 근데 그 자금이 앞에 우인성 판사의 판결문에는 이 후보자들 이억 사천 가지고 윤석열 여론조사를 돌렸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예, 거기에 썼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썼죠. 근데 이, 이 판사는 명태균이 개인적으로 쓴 게 아니고 그 여론조사를 위해 쓰였네.
네.
무죄.
그거
이제
예,
그건
제일
예,
이상하지.
제일 어이가 없는 대목이 또 있어.
아니면 자기 돈 들여서 여론조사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받아서 한 건데 그게 어떻게 명태균 씨의 이익이 안 된다고 볼 수가 있는
음,
그래서 사실은 제일 어이, 또 어이없는 부분 요거 하나 짚고 나가요.
거지?
제일 웃겼어요 이게. 그 우인성 판사는 <laughs> 계약서를 안 써서 무죄라고
심각하다 사법. 네, 그랬습니다.
네, 맞아요.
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김인택 판사 뭐라고 하냐면 돈을 받을 때마다 차용증을 작성했다.
얘는 뭐야? 김인택은.
네.
아니 써도
그러니까 이거는 정치자금이 아니라 대여금이다.
써도 지랄 안 써도 지랄.
아, 진짜
그리고
이거
알아서 해라 진짜.
차용증을 쓸 때, 예, 그러니까 차용증 쓸 때 그 차용증에 운영자금
어느 장단에 맞추려는 거야 도대체.
음.
빌려준다 이렇게 기재돼 있다.
네.
어.
예, 이거 뭐 그럼 거기다 공천 목적 이렇게 씁니까?
아, 진짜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차용증에다가? 그러니까
야, 이놈들 진짜 심하다.
아.
음,
그러니까
계약서를 안 쓰면 무죄, 쓰면 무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명태 이, 이것도 명태균 씨가 정치 활동을 하는 사람에 해당하지 않는다.
와.
음,
예, 지방선거 한참 전이고 이 사람이 뭐 그 사람들 공천 받아주려고 뭐 노력을 한, 한 것이 보이질 않는다라고 했는데, 아니 이준석 당대표 만나게 해주고, 예, 윤석열 그 뭐예요 김영선이랑 뭐 이런 거 만나는 거 다 보여주고 아크로비스타 앞까지 데려갔잖아요 또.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런 걸 싹 다 무시하고 그냥 뭐 정치 활동하는 사람 아니고 공천 위해 노력했다고 보기도 어렵고, 뭐 김영선이는 뭐 사실 그 과정에서 어떤 관련이 있는지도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무죄를 쓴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말이 안 되는 거라 저,
아.
근데 그 부분을 정치자금법 위반이 아니고 알선 수재로 기소했으면 어땠을까?
저한테 <laughs> 너무 뭐라 하시면 안 돼. 뭐 그,
그거 무죄 무죄 못 쓸 것 같은데 알선 수재로 기, 기소했으면.
그 당시에 근데 이제 공무원이
김인택은 해낼 것 같은데요.
그래도
그것도 쓴다고?
네.
그래도 무죄
네.
그 <clears throat>
만들어냈을 거예요.
그래서 기,
제가
네.
아니, 요, 요거 하나만요.
오기 전에 예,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음. 이 모든 거를 핵, 관통하는 핵심은 정치인, 정치 활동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본 거예요.
네.
명태균을. 예,
음.
근데 아니
아, 큰 틀로.
예, 큰 틀로.
근데 그 부분은 저희도 처음에 얘기를 한 게 이게 맞아?
네.
이렇게 이렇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정치인이 아닌데 정치자금법 위반이 될까?
음.
그런 의문들은 기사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네네.
아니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변호인 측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알선 음.
방향을 좀 관점을 바꾸라 그랬는데 창원지검에서 그렇게 기소한 거예요.
네.
저는 경고 많이
공천을
음.
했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어쨌든 예.
검찰도 문제인데 일단은 지금 판결 자체가 더 문제야, 솔직히 말하면.
예. 맞아요. 그렇죠.
물론 뭐 검찰도 문제죠.
아니 근데 이런 식으로 어, 정치인으로 볼 수 없다. 그래서 정치자금법 위반이 안 된다. 뭐 어, 무죄 이런 결론을 낼 거면 재판을 진행하면서 이거 알선수재로 좀 공소장 변경, 변경을 검토해보라고 권유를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렇겠죠.
아니 알선수재는 될 것 같아요.
하잖아요.
왜냐하면 네. 알선수재라는 게 어, 이 사람으로부터 부정한 청탁을 받고 대가성 있는 돈을 받으면 그게 알선수재가 되는 것이거든.
네.
그러니까 그건 정치인일 필요도 없고 공무원일 필요도 없단 말이에요.
네, 신분이 상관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내 그 지방선거 출마하려고 하는데 공천을 좀 받게 도와달라라는 부정한 청탁을 받고 아, 한 사람으로부터 일억 이천만 원씩 수수했다고 하면 알선수재가 안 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아마 그 부분 공무원의 직무에 관하여 그 부분이 조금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이제 당 공천이라 공무원이 처리하는 사무가 아니다.
예. 예.
아니 공천 관리위원 중에 공무원도 들어가잖아.
아,
국회의원도 선출직 공무원인데.
그렇죠. 그 넓게 해석하면은 뭐 안 될 여지는 없는데, 근데 적어도 그냥 제 생각에는 그래요.
아,
정치 활동하는 자가 아니라고 명태균을 그, 그게 정치 활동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도대체 어떤 게 정치 활동을 하는 사람이라는 건가? 이거를 날리는 순간 모든 게 그냥 꼬인 것 같고, 결국에는 확실하게 명태균을 정치 활동하는 자로 만들려면은 윤석열하고 엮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김영선하고 엮을 게 아니고. 예. 지금 김영선이랑 검, 검찰은 김영선이랑 엮은 거예요.
음,
김영선은 정치인, 명태균은 김영선 밑에 있으니까 따라다니니까 김영선이랑 같이 정치활동하는 사람.
네,
그런데 그 재판부에서는 그럼 세비반땡은 자기가 자기한테 돈 준 게 되는 거고, 그리고 공천거래는 김영선이 야 그 그 고령군수 공천권이 있어?
음,
김영선은 그런 권한이 없잖아.
아, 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제가 얘기했던 대로 윤석열이랑 엮었어야죠.
음.
예.
야, 명태균은 대통령도 만나고 당대표도 만나고 다 만나고 다녔던 사람인데 이 사람을 그냥 나그네로 봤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아이고, 참 진짜.
일단은 우인성 일 심과 같은 내용도 있네요. 보니까 공천관리위원회에서 토론을 거쳐 다수결로 공천을 했다.
아이고.
이게 인정이 된다.
아니 그건 껍데기고.
예. 예. 근데 그래서 제가 이제 우인성 일 심 판결문을 보니까 윤상현 공천관리위원장이 있었을 때 당시에 이천이십이 년에
<laughs>
네네.
김영선을 공천을 줄 때 공심, 공천관리 심사 때 어떤 현장 대화가 있었는지 녹음 파일을 거, 그 검찰이 압수했던 모양이에요.
네.
그게 판결문에 나와 있더라고요.
어.
근데 요 기사가 없던데 그 인천 지역 매체 저희 뉴스타파 독립 매체 뉴스 하다에서 요거를 분석해서 기사를 잘 썼더라고.
어. 네네네. 네.
제가 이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재구성을 한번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네.
시점을 보- 봐야 되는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에 자료 오 번 보여주시면 요거 다 제가 몇 번 보여드렸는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영 시 한 삼십 분경에 이준석이 카톡을 보내잖아요. 명태균한테.
음. 경선하라는데 뭐 이런 식으로.
예, 경선하는데요.
아, 이걸 많이 봤잖아.
요거 때문에 사달이 나죠.
아, 요거 때문에 이제
예예예예.
그러니까 윤한홍이 장난친 겁니다.
초조해지잖아.
계속 명태균은 윤한홍 얘기를 하죠.
음, 음,
예.
그러니까 한기호 총장이 카톡 보내놓은 걸 방금 봤는데 한기호 총장이 윤한홍의 말을 들었을 리가 없다.
음.
그냥 이거는 경선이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당선인은 그런 말 한 적 없으니까 네가
예.
확인해봐라.
확인해봐.
아아.
어,
그래가지고 이로부터 약 아홉 시간 뒤인 오월 구일 취임식 전날입니다. 이때가.
예예.
그렇습니다.
맞아요.
대통령 취임식 전날에 오월 구일 열 시경에 통화를 하잖아요.
음.
그렇지.
우리 많이 들었잖아요. 예.
윤석열이랑도 하고
예예예.
음.
김건희랑도 하고 그 다시 한번 좀 듣고 가겠습니다.
예.
그, 저, 공관위에서 나한테 그, 일부 왔길래, 야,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어주니까 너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많네.
진짜 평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사모님.
음. 그 아이 지금 당선자가요.
음, 윤상현이 얘기하고 있잖아.
예.
여보세요?
네네.
네, 당선인이 저기 지금 전화를 했는데 하여튼 당선인 이름 팔지 말고 그냥 밀으 그냥 밀으라고 했, 했어요.
예.
지금 전화해서.
아, 예, 고맙습니다.
보니까 권성동, 권성동하고 저기 윤한홍이가 반대하더만 보니까 그렇죠?
당연하죠. 그, 예, 그럼 당선인이 뜻이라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윤석열 아빠가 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예.
그렇게 하여튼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니까 아무튼 지켜보시죠 뭐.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네, 선생님.
예, 내일 가서 뵙겠습니다.
네, 선생님.
예.
예.
참, 이것보다 완벽한 증거가 있나?
근데 지금 이 통화 녹음 파일에서 김건희 일 심에서 우, 어, 우인성 판사는 뭐라 그랬냐면 자료 사 번 보여주시면 판결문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녹음 파일에 대해서 윤석열이 어? 뭐 당의 말이 맞네 당에서 말을 하였으나 실제 공천위에서 그러한 말이 윤석열의 말이 고려된 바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
아, 맞습니다. 네.
당시에 무기명 투표가 이루어졌는데, 그러니까 공간, 공천관리심사위원회에서
예예.
음,
현장에서 투표가 이루어졌는데 김영선의 표가 압도적이었다.
음. 예.
음,
어, 디티 이거는 이제 비실명 처리한 거거든요.
네,
공관위원 중 한 명, 그때 현장에 있었던 중에 한 명은 어, 김영선이 다선 의원일 뿐만 아니라 여성 우선임을 이유로 전략공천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김영선에 대한 전략공천이 잘못된 판단을 볼 수는 없다고 진술한다.
어.
네,
자기가 공천관리심사위원이 이렇게 진술했죠.
네,
그리고 옆에 씨비라고 있죠.
예.
씨비는 공관위 심사위원회에 들어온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이건 다른 사람인데
음, 음.
음.
이천이십이 년은 세계 여성의 해라는 이슈 등이 있었다고 진술한다.
이거 완전 놀랍지 않습니까? 세계 여성의 해니까 김영선이 여성.
아, 진짜.
공천 확정.
아니 그러면 다 여자로 하지 그랬어.
지금 보세요. 이거를 무죄를 주기 위해서 심지어 세계 여성의 해까지 등장을
아.
와, 이거는 너무 웃긴데?
하잖아요. 잘 근데 잘 보세요. 당시에 이 판결문에 중요한 게 있는 게 정말로 그럼 공천관리심사위원회에서 무슨 말이 오갔지가 궁금한데
와. 어, 궁금한데.
어어어.
녹음 파일을 녹취록한 게 판결문에 실렸어요. 그게 이제 차례로 보시면 일 번 자료 회의록이 나옵니다.
음. 와, 이거 웃기다 이거는.
윤상현이 여기서 계속 얘기를 해요. 단수 추천? 본, 본인 보면 여성이 워낙 계속 여성 얘기를 해요.
어, 윤상현이가 아.
윤상현이 이날. 예, 예. 이때 당시에 누구였냐면 윤상현 아니면 김종양 둘 중 하나였어요.
음.
아.
김종양이 현재 창원 의창구 의원입니다.
음.
예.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 한 절반 정도는 김종양을 주거나 아니면 경선을 해야 된다는 건데 윤상현이 운을 띄워요.
아.
아까 윤상현 어제, 어제 전화 받았잖아요.
음.
아, 그렇지.
전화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윤상현이 남는 건 김영선, 김종양.
어.
어.
그러니까 옆에 있던 심사위원, 공천관리 심사위원 한 명이 둘이 경선하면 되잖아 라고 하는 거예요.
어.
경선하면 되잖아. 그랬더니 위원 이, 어 그렇지, 경선 괜찮지. 그것도 괜찮지 하죠.
음.
어.
하여튼 근데 무슨 여론조사를 꺼낸 모양이에요. 여기를 여론조사한 거 보면 여자는 여자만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여자에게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음.
어.
회의록을 메모한 게 아니고 녹음 파일을 지금 아, 그거 한 거예요. 녹취록을 푼 거예요 이게.
예.
근데 윤상현이 또 말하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경선은 촉박하고 단수로
단수로.
아,
그냥 하자.
아,
경선은 촉박하고
예.
단수로.
단수로 가자.
예.
아,
그러니까
밀어붙였네.
밀어붙인 거네.
예.
그러니까.
이 다음에
여자 여자. 김종양은 여자가 아니니까.
이 당시에
그렇지.
어.
사무총장이었던 한기호 사무총장이 반대합니다. 그 다음 자료를
음.
어.
보시면
아, 이거, 이거 굉장히 중요하네.
지금 김영선이 공천받으면 야 여기 창원시장 선거도 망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제 어.
음.
있다.
어어어어.
어.
야 이거 의원직 하나가 아니라 시장까지 이룰 수 있고 굉장히 고민해봐야 될 문제야.
음. 어. 어.
한기호가 어디서 나왔죠? 우리가 앞전에 봤을 때 이준석이 명태균한테 카카오톡 할 때
어어어.
어, 아까
예예.
한기호 얘기를 했습니다.
응, 한기호
예.
그렇죠. 어,
얘기했잖아.
한기호가 경선하라는데
경선하라는데 뭐 이러면서.
어.
얘기하죠.
음.
예.
한기호는 경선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음.
음.
그러니까 옆에 위원 삼, 이 한기호 편을 들어요.
네.
야 과거에도 조그만 연고를 찾아서 들어가려고 하면 갑자기 날아갔다 뭐 이렇게 오면은 어, 우리 지역에 인물 경쟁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 사람 생뚱맞게 날라와서 하냐고.
아.
이게 김영선 얘기하는 겁니다. 김영선은
아.
아.
창원 의창구랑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안 맞다. 이거 하면 안 된다.
갑자기 날라오면 나중에 역풍이 분다라고 위원삼이 음. 걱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윤상현이가 또.
윤상이 김종양은 지역에서 한 게 없어요.
와. 김종양은 안 된다.
김종양 이분은 원래 여기 분이에요.
<laughs> 야, 김영선이 더 지역이랑 연고가 없다. 이 진짜.
예.
아니 그렇게 따지면 김영선은 지역에서 뭘 했는데.
김영선을 계속 미네.
그러니까 한 게 없죠.
어.
그러니까 이제 위원이가 아까 그 윤상현 편 들었던 위원이가 그렇다면 박완수 의견을 한번 들어보자.
와, 재밌네.
박완수 이때 경남도지사 나가면서 창원 의창구 원래 의원이었어요.
그렇죠.
어.
어.
자기 지역구였죠.
예, 그러면서 자기 이제 사퇴한 거거든.
네.
그렇지.
박완수 의견을 현직 의원이니까 들어보자라고 하니까 윤상현이 야, 그 사람 입장에서는 못마땅해.
음. 어.
김영선이 오선이 되니까.
음.
그리고 김영선은 윤석열 캠프에서 오랫동안 해왔다. 이 주장을 합니다.
어.
싸우고
아.
어.
있죠 지금.
그러네.
예, 대립하네.
재밌네.
네, 싸우고 있는데 <laughs> 그 다음 장 보시면 투표해요.
어.
옆에서 그래요. 투표, 투표해요. 그렇게 해요.
어.
아, 저, 저 눈치
예.
어.
없이.
그러니까 한기호
<laughs>
<laughs> 한기호, 한기호.
사무총장이 여, 저 최영지 씨 한번 읽어주시죠.
어, 한기호.
예.
음.
자, 한기호가 공관위 할 때는 손 들고 하는 게 아니라 익명으로 하니까 좀 더 객관적으로 하려면 내일 하루 돌려봐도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여론조사 하는데 돌리면 전 특별히 어떤 분이 돼야 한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명태균이 여론조사 조작을 해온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야,
아.
음.
경선 여론조사 그냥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고 하니까 윤상현이
아.
윤상현.
어.
<laughs> 그냥 오늘 끝내버리시죠. <laughs> 그러니까 한기호가 완전 반대합니다.
야, 이 재밌네.
예.
예.
당헌 당규 우선으로 합시다. 사무총장, 그러니까 자기 입장을 얘기하는데 말을 다 끊습니다.
예.
음.
투표 투표, 뭐 경선은 원칙이다. 김영선 일 번 이 번. 그러니까 윤상현이 야, 이름을 써 그냥 단수로. <laughs> 투표를 한 것 같아요. 투표를 하고 이러니까 옆에서 또 예, 의사결정을 한기호가 계속 얘기하는데 그냥 윤상현이 김영선으로 나왔습니다.
어, 했네, 했네. 예.
<laughs> 끝. 그리고 근데 김영선 그 의원님 어떻습니까?
재밌.
이거 오월 십일 오후에 이렇게 하고 이날 발표했어요.
와.
그렇죠. 그날 오후에 바로
어.
예.
발표했죠.
김
이거 되게 황당한 거거든요.
아니,
이날 대통령 취임식 날이에요.
와. 근데 이게 흐름이랑 이게 또 맥락이랑 너무나 딱딱 맞잖아.
근데 여기에 대해서 오인성 판사는 여성을 우선임을 유효했고 다수결로 한 거 아니냐 이랬죠.
이 정신 나갔지.
근데 지금 김인택 판사의 판결도 똑같아요.
똑같이 했어.
아니,
와.
그러니까,
예.
오인성 김인택 판사는 이걸 다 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이걸 토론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
음.
아, 말이 됩니까? 이걸 토론이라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자기들도 지금 합의 말이 합의부지만 옆에 있는 배석들 있으면 나보다 경력도 낮고 하면은 셋이 판사가 셋이서 합의는 하거든요. 형식적으로 자기가 그냥 아 이거 이렇게 맞아
네.
음.
끝내 이런 식으로 할
음.
아니
아.
테니까
실제로 판결문에 그렇게
아.
그렇게
나와 있어요.
예.
생각하나 봐요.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이 공관위에서 다수결로 결정이 됐다.
음, 음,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그 판결은 어떤 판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 그 오늘 예, 김인택이 그렇게 썼어요.
오늘? 아, 김인택이? 아.
오늘도 그렇고 지난번도 똑같은데 지금
예.
아.
여태까지 여러분이 보시면 일련의 그 시간 순으로 보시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눈에 딱 보이잖아요.
너무 보이죠?
근데 이거를 공정하고 정당했다라고 하면 어느 국민이 이게 납득이 됩니까?
이게 다수결로
아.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건 공관위원장이 밀어붙인
결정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거지.
예.
아, 김영선 쪽으로 밀어붙인 거지 저거는.
네. 네.
쉽게 말하면 판사님들 묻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정당 공천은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돼도 좋다는 거예요.
하라는 거지. 그렇지.
네. 그렇게 하는 면죄부를 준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것보다 나는 범죄에서 어떤 범죄든 이거보다 완벽한 증거는 있기 어렵다고
아니,
그럼요.
봐요.
네.
아니 그리고 이런 형식 논리로 이거 공관위에서 투표에서 공관위에서 결정한 거잖아. 그러면 저 윤석열 명태균 간의 통화 내용에서 내가 공관위에서 들고 왔길래 뭐 김영선 해줘라.
음,
공관위에서 당선자한테 왜 들고 와? 들고 오면 안 되는 거지 절대로.
그렇죠. 맞습니다.
이미
음.
음.
이미 룰은 다 깨졌는데.
그러니까 이 진실을 아는 거는 한기호 의원이 정확히 알고 있겠죠.
아.
예, 진실을 알고 있는 아니 왜냐면 본인이니까.
진실은 우리도 알죠, 이 정도면. 아, 그러니까 우리도
근데
아, 이
알지.
제가 그 한
정도면 진실은 밝혀졌죠.
심지어 당했으니.
말씀 드리면 저, 예, 저는 김인택 판사는 오늘 유죄 판결 내릴 줄 알았는데 이걸 보니까 제가 오면서 이 김인택 부장판사 면세점 판사로 유명하잖아요.
예, 예.
이 보도를 최초 보도했던 뉴스타파 강민수 기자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그렇습니다. 어, 어,
야, 이 사람은 뭔데 지금 뭐 이렇게 재판을 하고 있냐?
어, 어, 어.
그랬더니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했대요, 김인택을.
네. 음,
음.
그러니까 약 막스마라와 톰 브라운이란 명품 두 개를 약 천만 원 상당의 명품 두 개를 팔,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보니까 자기 돈 낸 것도 아니더만 면세점 법인카드로 결제가 된 거를 물건 받았더라고요.
음, 맞다. 예.
면세점 팀장하고 같이 나가
음,
예.
해외를 출국하면서. 근데 앞서 관세청이 조사했을 때 면세점 팀장은 이미 조사해서 재판을 하고 있어요. 이 판사는 조사를 안 했어.
어.
뭐야?
뉴스타파 보도가 나오니까 그때 부랴부랴 조사를 해서 지금 기소도 안 했어요.
아,
상황이 이러, 이러면 어떻습니까? 피의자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재판을 하고 있냐라고 했더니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어, 사법연수원 이십육 기랍니다.
음.
네.
이번 이월 인사 때 재경 잘하면 수도권에 법원장으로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어린 분 사람이 아니에요.
김인택이가
이십육 기면 나이가 연세가 많은 분입니다.
이십육 기면 그 정도 되죠.
오십 대 후반이에요.
네.
법원장으로 올 수도 있다. 예.
법원장으로 저렇게 목 길게 해갖고
아니 근데 사진
예.
온다고?
사진 보니까 김인택 판사는 약간 그 한덕수 스타일인데 이게 얼굴하고
음. 음. 예. <laughs>
예, 맞아요.
얼굴하고 목하고 일자형이잖아 이렇게.
경계가 없고.
어, 어, 약간
예. 근데 어떻게 저렇게 길어 목이?
야, 근데 너무 심한데?
비슷한데.
그리고 본인의 카카오톡이나 여기는 음.
아,
온통 골프 사진.
아, 그래.
아, 그래요? 예, 골프 잘 치나 봐요. 예, 골프 사진 이거 한데 이건 뭐 별개긴 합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 이분이 왜 업무 배제가 안 되고 이렇게 판결까지 내려야 됐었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그러게. 네.
지금 이번에 인사 대상이라고 하는데 그, 그렇다면 이분이 왜 업무 배제가 안 됐지라고 보니까 창원지법 법원장이 이분 동기래요. 이분이 승진이 좀
음.
창원지법 법원장이 이분의 동기야.
법원장이 이분 동기야. 그러니까 업무 배제 안 시키고 그냥 재판 네가 계속 해라고 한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냐라는
아,
아니 아무리 동기 아니라 뭐 법원장이 후배라도 그렇지.
거죠.
이건 말이 안 되죠.
그 이 정도 무리를 이- 일으키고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지금
네.
네.
뭐 그거를 더군다나 자기 카드도 아니고 그, 그럼 공짜로 받은 거잖아 결론은.
예.
그러니까 자기는 현금으로 줬다고 하지만 확인할 길 없는 거고.
네. 어? 그러니까 그건 확인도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업무 배제가 돼야지.
아,
당연히 재판 업무에서는 배제를 해야죠. 그건.
와.
야, 명태균은 또 나오자마자 그 변호인이랑 <laughs> 항소 포기하라고.
아, 아,
검찰은 항소 포기하라고 기자회견을 했네요. 네.
아, 난 진짜 큰일이네.
진짜 어떻게 흘러가는 거야.
이게 대한민국 사법부가 굉장히 심각하네.
오늘 또 전화하겠는데 최욱 씨한테.
아니, 저한테 계속 카톡 와요.
네.
아니, 내가 무슨 뭐 법원장이야? 왜 나한테 자꾸 연락해?
네.
아, 이거 굉장히 심각하다.
활짝 웃는 명태균 해가지고 벌써 뭐 보도가 막. 네.
음.
아니, 이게 그 명태균을 자꾸
신났겠지 뭐.
아.
그, 그 재밌는 캐릭터로 소비하는 그런 언론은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심각해요. 네. 근데 너무 많아요 지금 사진으로 보도된 게.
이거. 아니, 안 돼. 그렇게 소비하면 안 돼.
음.
명태균.
와, 연달아 이러니까 진짜 심각하네요 정말.
아, 이거 참. 아.